뭐? 안소요가 궁금하다고? 내가 다 알려줄게. 들어와. 머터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더글로리에서 경란 역을 연기한 안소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뭐? 안소요가 궁금하다. <laughs> 일단 더 글로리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저도 팬의 입장에서 너무 열심히 시청하고 <laughs> 같이 그 여운을 좀 즐기고 있었고요. 최근에는 남남이라는 또 다른 시리즈 촬영을 마치고 현재는 쉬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오디션을 사라랑 혜정 대사로 받고요. 현장에 가서 대사를 받았어요. 그래서 메이크업도 전혀 하지 않고 편안한 차림으로 갔는데 감독님이 저를 딱 보시고는 어우, 너무 어려 보이고 <laughs> 실제로 보니까 더 어려 보인다고 그러시면서 좀 캐릭터랑 맞지 않는 것 같다 라고 솔직하게 피드백을 주셔서 그래도 왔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하고 연기를 했는데, 나중에 감독님이 경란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 캐릭터 캐스팅을 굉장히 오랫동안 고심을 했다. 근데 스포가 있다. 할래요? <laughs> 말래요? 이 스포 들으면 이제 <laughs> 못 빼요. 이래서 일단 말씀해 주세요. <laughs> 근데 얘기해 주셨어요. 그냥 듣자마자 좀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. 경란이가 나를 본다면 좀 응원해주고 나를 통해 위로도 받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경란이를 정말 사랑하고 진심으로 하고 싶었어요. 일단 감독님이 저에게 첫 번째로 말씀하셨던 게, 시청자분들이 보기에 경란이는 약간 이쪽 편인지 저쪽 편인지 헷갈렸으면 좋겠다. 여러 양가적인 모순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인물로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저도 그거를 중점을 두고 인물에 접근했던 것 같아요. 인물에 접근하는 방식은 그 인물마다 작품마다 조금씩 다 다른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경란이 같은 경우에는 전사를 많이 생각했어요. 처음부터 경란이가 왜 이러지? 라고 이유를 찾으려고 하지 않고 마음을 열고 편견 없이 좀 들여다보고 그냥 하루하루를 계속 그려봤어요. 근데 그냥 어느 순간 계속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아, 그랬겠구나, 이랬겠구나, 그런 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
그러면 그 배우님께서 생각하신 경란의 전사 웃으면 안 돼요. 울지 마요. <laughs>
눈이 부셔서 조명이.
말 같은 게 있어요, 경란에게?
<laughs> 경란에게요.
말 한마디로 무언가 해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<laughs> 근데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. 말 한마디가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할 수도 있다. 경란에게 누군가 있었다면 누군가 어떤 말들을 해주고 어떻게 좀 도와줬다면 어땠을까 이런 상상도 많이 하게 되거든요. 모르겠어요. 일단 경란이를 이렇게 꽉 안아주고 싶어요. 네. 안아주고 그리고 같이 좀 다른 방향들을 좀 찾아볼 것 같아요. 지금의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.
들더라고요.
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. 뚝배기 깨줘서 고맙. 너무 대선배님이시고 너무 아름다우시고 <laughs> 또 그래서 경란이와 동훈이가 갖는 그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딱 처음 뵀을 때 막 말을 쉽사리 붙이지는 못하고 인사만 드리고 이렇게 조용히 있다가 촬영에 들어갔어요. 근데 막상 들어가서 딱 얼굴을 대면하니까 송혜교 선배님이 아니라 동훈 그 자체로 보이더라고요. 그 눈빛과 말과 모든 태도가 동훈 그 자체여서 마음이 막 요동쳤어요. 네, 화면으로만 뵀어요. 그 촬영 중간에 감독님이 얘기를 해주셨어요. 경란 아역을 캐스팅을 했는데 기대해라. <laughs> 실제로 뵈면 진짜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.
닮은 사람 만나면 안 돼요.
<laughs> 아까도 얘기하긴 했지만은 더글로리라는 작품이 저를 많은 분들에게 이런 배우가 있다, 이런 얼굴이 있다라고 한번 소개해 준 것 같아요. 그게 너무 감사하고 개인적으로 얻은 것인지 모르겠는데 느낀 것은 경란이 잘 눈에 띄지 않는 인물이잖아요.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지 않으면은 이 사람이 도움을 필요로 하는지 눈치채기 어려운 그런 사람이잖아요. 그런 좀 보이지 않는 곳, 어쩌면 가장 낮은 곳, 그런 곳을 살펴보고 지켜봐야 한다라는 생각이 더 강해진 것 같아요. 목표를 세우고 그걸 향해 가는 스타일은 아닌데 <laughs> 어렵네요. 장기적인 목표는 나중에 마지막 순간 이렇게 눈을 감을 때 그래도 이만하면 잘 살았다, 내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고마운 사람들의 이름을 한 번씩 얘기하면서 이제 떠나겠습니다. <laughs> 한 1박 2일 정도야. <laughs> 단기적으로는 올해가 토끼해고 제가 토끼띠거든요. 좀 올해 많은 분들에게 응원을 얻기도 했으니까 그 응원을 땔감 삼아서 더 파이팅 해가지고 폴짝폴짝 뛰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머터뷰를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경란이 응원해주신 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다른 작품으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소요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